안녕하세요. 저는 경주에 사는 김미경이라고 합니다. 저는 제 딸이 당뇨가 있어서 4년 전에 슈퍼 벤틀리랑 또 엘로틴을 먹게 되었는데 한 2개월 정도 먹은 후에 혈당이 7.8에서 6.5로 1.3 이상이나 이렇게 뚝 떨어졌어요. 그래서 당화혈색소가 이렇게 갑자기 차이 나는 거는 처음 봤거든요. 그래서 또 혈당도 이렇게 재보니까 정상 수치로 또 아침에 공복에도 105, 100 이렇게 정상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이것을 꾸준히 먹고 있는데 지금은 뭐 다른 애가 이제 먹는 약이 있기 때문에 그 약의 부작용으로 이제 이태면 가짜 당뇨인데 이게 인슐린 분비가 지속적으로 그 약을 먹는 한 인슐린 분비가 되지 않아서 얘가 어떤 지가 있던 지병이 나을 때까지는 그 약을 계속 먹어야 하기 때문에 불안에 들고 있었는데 엘로틴을 만나게 돼서 저희들은 안심하고 지금까지 마음 편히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에 맞춰 슈퍼 브리앙도 이제 먹게 되었는데 항상 그 먹는 약이 신경계통이기 때문에 눈이 이렇게 항상 졸린 듯이 이렇게 처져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야 쌍꺼풀 수술해야 되겠다 하면 계속 조는 줄 알고 남들이 오해한다. 미간상 쌍꺼풀 수술해라 할 정도였는데 이것을 한 2개월 먹고 난 뒤부터는 눈도 졸리는 눈이 되지 않고 땡그랗게 올라가가지고 되게 총기 있게 애가 다른 사람이 봐도 아픈 사람 옛날에는 누가 봐도 얘가 좀 아프구나 이렇게 느꼈는데 지금은 아프다고 말하지 않으면 아픈 줄 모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딱 우리한테 맞는 약을 이 건강식품을 알게 돼서 이제 불안에 떨지 않고 이거 뭐 이제 우리 애는 신경계통의 병이기 때문에 단시간에 좋아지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희귀 난치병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 약을 먹게 이제 알게 되어서 이 식품을 <laughs> 알게 되어서 그 약을 먹이는데 깨름직함이 없고 하루하루 뭐 불안한 마음 없이 기쁘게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도 이런 거를 소개해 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